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각기둥을 알아볼까요? 부담 없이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이 쪽입니다. 자, 일 번 여러 가지 물건을 살펴봅시다. 어떤 모양의 물건을 볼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찾아볼까요? 네, 찾았나요? 네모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죠. 자, 그 다음 동그라미 있나요? 네, 동그라미. 그 다음에 삼각형도 있을까요? 네, 여기 삼각형 보이네요. 좋습니다. 동그라 더 있으면은 학교에서 얘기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물건을 분류해 보세요 했습니다. 직육면체와 같은 도형을 입체 도형이라고 해요. 자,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 여러분들 평면 도형은 그림과 같은 거죠? 만화처럼 이렇게 투디로 돼 있는 것들 한번 찾아보고, 나랑 다와 라가 있겠죠? 그 다음에 입체 도형 한번 봅시다. 자, 요 입체 쓰리디로 된 거 가랑 나랑 마가 있겠네요. 요렇게 <clears throat> 분류한 입체 도형에서 모든 면이 평평한 물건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자, 모든 면이 평평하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네, 곡선이 아니다는 뜻이죠. 직선으로 이루어진 것들. 자, 여기 지금 모든 면이 이렇게 평평한가요? 네, 평평합니다. 마도요. 자, 모든 면이 평평해요? 네, 직선으로 이루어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평평한 거는 나와 마가 되겠네요. 됐을까요? 가는 왜 안 될까요? 요런 면들이 튀어나와 있어서 안 되는 걸로 볼 수 있게, 볼 수 있겠네요. 자, 다음 이 번 넘어갈게요. 이 번 입체 도형을 분류해 봅시다. 다음 기준에 따라 입체 도형을 분류해 보세요. 서로 평행, 서로 평행한 면이 두 면이 있는 도형, 그 다음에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없는 도형 얘기했습니다. 평행이 뭔지 여러분들 알고 있나요? 자, 서로 만나지 않게 이, 만나지 않게 이어진 면을 평행한 면이라고 그러죠. 자, 지금 가 평행한 면 있네요. 나 찾아볼 수 있을까요? 나는 없습니다. 이쪽이 있다면은 무조건 한 면은 만나야 돼요. 다 있나요? 네, 다도 있죠. 이렇게. 다음 라, 마, 바도 다 보이나요? 평행한 면. 네, 이렇게 보이겠습니다.
바도 여기 이렇게 있네요. 서로 평행한 두 면이 합동인 도형. 서로 평행한 면이 합동인 도형. 두 면이 서로 합동, 합동이, 자, 그리고 두 면이 합동이 아닌 도형. 합동이 무슨 뜻인지 기억나나요? 합동이 완전 서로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합쳐, 합쳐지고 똑같다는 뜻입니다. 자, 서로 똑같나요? 가? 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똑같은 게 없어요. 지금 평행하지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라, 다는 똑같나요? 네, 똑같아요. 라는요? 똑같습니다. 마는요? 똑같아요. 그 다음에 평행한 면이 합동이 아닌 도형. 자, 그러면은 바는 지금 서로 모양이 같지가 않죠? 포개지지가 않죠? 네, 그래서 바가 있겠습니다. 자, 서로 두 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두 도형의 공통점을 찾아 이야기해 보세요 했습니다. 자, 평행이기도 하면서 합동인 거. 지금 가, 다, 라, 마 얘기하고 있죠? 가, 다, 라, 마. 자, 이거 공통점은 뭔가요? 한번 볼까요? 위에 그림과 같이 두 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은 각기둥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 부르는 우리 요거 요거는 평소 많이 봤죠? 부르는 이름이 각기둥이라고 합니다. 각이 있기 때문에 각기둥이라고 불러요. 기둥이 기둥이지만 각기둥을 모두 찾아 기호로 써봅시다. 자, 각기둥이 뭐, 뭐였냐면 두 면이 서로 평행하고 그 다음에 합동이라 그랬습니다. 자, 한번 찾아볼까요? 가 하고요. 나는 안 되죠. 자, 다, 라, 마 있겠네요. 그래서 가다, 라마. 사 번 각기둥에서 서로 평행한 두 면을 알아봅시다. 각기둥에서 색칠된 두 면의 공통점을 찾아 이야기해보세요 했습니다. 어, 어떤 공통점이 있나요? 서로 평행하죠?
그 다음에 서로 모양이 같아요. 모양이 같은 거를 합동이라고 합니다. 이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색칠한 두 면은 나머지 면들과 어떻게 만나는지 서로 안 만나요. 평행해요. 그리고 아, 참, 색칠된 두 면은 나머지 면들이라고 했네요. 나머지 면들이라면 요거 요거 말하는 거죠. 요것들. 자, 지금 어떻게 만나고 있나요? 평행이 아니라 수직으로 만나는 거죠. 네, 그래서 자, 한번 밑에 한번 봅시다. 각기둥 면 기역 니은 디귿과 리을 미음 비읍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이며, 자, 지금 요거 말한 거죠. 나머지 면들과 수, 모두 수직으로 만나는 두 면은 밑면이라고 합니다. 나머지 면은 요거 지금 옆에 있는 것들 말하는 거예요. 요거랑 수직으로 만나는 두 면을 밑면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요거, 요것들 부르는 이름이 밑면이에요. 이제부터는 각기둥의 밑면을 모두 찾아 색칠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 조건이 평행에다가 나머지 면이 수직으로 만나는 거를 밑면이라 그러, 그런다 그랬어요. 자, 밑면의 옆에 있는 것들은 옆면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옆면이 모두 수직이에요. 자, 칠해보고요. 지금 멈추고 칠해보고 칠해봤죠? 자, 한번 봅시다. 가는 이렇게 칠하면 되겠죠? 나는요. 자, 이렇게 칠하면 우리 수직, 옆면이 수직으로 만나고, 자, 평행하고 합동이에요. 이것도 추가해야겠네요. 평행과 합동, 그 다음에 옆면이 수직, 이렇게 추가해야겠네요. 그 다음에 다는요. 다는 이렇게 평행인가요? 네, 맞습니다. 라는요. 라는 이렇게 평행이겠네요. 합동이 밑면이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각기둥에서 두 밑면과 만나는 면을 알아봅시다. 각기둥에서 두 밑면과 만나는 면을 살펴보세요. 자, 두 밑면과 만나는 면, 지금 여기 하얗게 칠한 부분들이죠. 어떻게 만나요? 서로 수직으로 만나죠.
그리고 또 두 밑면과 만나는 면은 어떤 도형인지 얘기해 보세요 했어요. 자, 어떤 도형인가요? 요거를 펼쳐본다고 생각하면은 요렇게 직사각형 모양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직사각형입니다. 각기둥, 면, 기역, 리을, 미음, 니은 요거, 그 다음에 니은, 미음, 비읍, 디귿, 그 다음에 디귿, 비읍, 리을, 기읍 요겁니다. 그래서 요거와 같이 밑면과 만나는 면을 옆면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아까 했죠? 그래서 각기둥의 옆면은 모두 직사각형입니다. 직사각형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각기둥에서 옆면은 모두 직사각형이다. 자, 모두 써봅시다 했습니다. 면, 무엇, 무엇, 무엇으로 써주세요. 밑면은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그 다음에 면. 여기 짝꿍이죠. 짝꿍이면 작게 맞게 써주세요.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그 다음에 면은, 옆면은 총 몇 개일까요? 오각형이니까 다섯 개겠죠. 니은, 디귿, 이응, 시옷. 그 다음에 면, 디귿, 리을, 지읒, 이응. 그 다음에 면, 미음, 리을, 지읒, 치읒. 그 다음에 면, 그 다음에 미음, 기역, 비읍, 치읒. 그 다음에 면, 기역, 니은, 시옷, 비읍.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각기둥 모양의 물건을 찾아보고 각기둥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를 이야기해 봅시다. 자, 여러분들 제일 많이 보이는 각기둥이 있나요? 건물에 우리 콘크리트 기둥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요거 직육면체도 각기둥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각이 있으니까 각기둥이라고 하겠죠. 그 외에 또 어떤 각기둥이 있는지 학교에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수고했습니다.